왜? 왜?
어, 설마!
왜?
왜요?
왜?
뭐?
뭐야?
사랑이가 여러분 지금.
아, 시윤이가 이번에 핸드폰 바꿨잖아. 그래서 나도 시윤이 폰으로 바꾸라.
어?
뭔 소리야?
누가 이거?
아니, 입에 있는 말 다 먹.
핸드폰을 아주 그냥 이렇게 떨어뜨린 거예요. 클레버 티비. 자!
저희가 집으로 왔습니다. 이제 뭐 할 거죠?
잠옷으로 갈아입어야죠.
맞아요. 잠옷으로 갈아입을 겁니다.
설마.
아, 그럼 우리 점프할까요?
맞아요.
점프?
네, 좋아요.
네.
자, 점프하고 그 자리 그대로 계세요. 알겠죠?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아, 뿅이라고 했다. 자, 아, 그런가요?
뿅이라고 하는 거 아니었어?
아, 저희가 아무튼 이렇게 잠옷으로 갈아입고 왔습니다.
어.
이제 뭐 할 거죠?
이제 놀아야죠.
놀아야죠.
신나게.
무엇을 하고 놀 겁니까?
일단 어, 일단 루미큐브를 한번 루미 <laughs> 루미큐브를 한번 해봅시다.
네, 루미큐브를 하고.
좋아요. 그림 그려서 이렇게 들어주면 상대방이 아, 어, 좋다,
무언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재밌겠다.
일단 어디로 가야겠죠?
시윤이네 방. 자,
제가 일단 먹기 전에 먹기 전에 놀기 전에 놀기 전에 먹어야 되잖아요.
먹기 전에 놀기 전에
저희 집에 아이스크림이 있으니까
아이스크림 먹읍시다.
진짜?
아이스가이
그러면 친구들만.
음...
콜라.
네, 친구들 드세요. 갈까요, 우리? 갑시다.
일단은 빨리 갑시다.
갑시다.
시윤이 방으로. 시윤이 방으로 내가 이렇게 들어가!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한데 이거?
우와, 뭐야? 공주야?
음.
와, 대박 이쁘다.
건데 다시?
지금 혹시 디즈니 공주라서 질투?
아, 아니, 아니.
아, 설마.
너 진짜.
아. 자, 우리 일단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맞아.
오늘 뭐, 뭐 하고 놀지 좀 정합시다. 이렇게 아주 예쁜 침대 위에서.
아, 맞아. 어?
자, 친구들 뭐 하기로 결정하셨어요?
저희는 마피아랑, 마피아랑 그때 저 누구지?
저희는 마피아. 나 이거 몸으로 말해요.
네. 뭐 몸으로 말해요.
걸그룹, 걸그룹.
네.
안무랑 가사 맞추기.
걸그룹 안무와 가사 맞추기.
오케이.
마피아도 있고. 그리고 어.
루미큐브도.
아니.
그리고 그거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오 초씩 있잖아요. 그것도 생각해보고.
응.
A few moments later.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왜? 왜?
어, 설마, 설마, 설마 방탄소년단?
어, 자야 될 시간이야?
뭐 올라왔어?
라이브?
라이브?
뭔데? 아니면은 뭐? 왜?
방방콘?
왜?
왜요?
왜?
뭐?
뭐야?
누가 깨뜨렸어?
아, 맞아.
아, 난 진짜 아니에요.
나 진짜 아니야.
저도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잠깐만요. 그냥 저희가요. 저
저희는 밖에 나가 있었어요.
아, 근데 내가 아까 핸드폰 여기다 놔뒀거든? 완전 잘해.
어디?
여기다 놔뒀었어. 여기다 놔뒀었는데.
나 시간 보고 바로 내 뒤에다.
나, 나 내 핸드폰만, 에, 내 핸드폰. 이러면서 여기다 놔.
아니구나, 나 시간 보고 여기다 냈는데.
아니,
너, 근데, 근데, 이거, 이, 이게.
채민이가 깨뜨렸어요?
아니야, 나 한...
근데 이게 한 번 이렇게 난다고 이렇게 박살이 나.
박살이 나죠?
여기는 이렇게 폭신폭신한데 박살날 이유가 없어요.
여기 말고.
아까 누가 바닥에 떨어뜨렸다 그냥 모른 척 그냥 놔, 놔뒀을 수도 있죠.
네. 우리 여기 다 공사했잖아요.
근데 이거 우리가 밥 먹으러 갈 때도 이랬어?
몰랐죠? 얘 배터리
우리, 근데, 근데 밥 먹으러 가고 온 후에.
약간 그랬겠고.
아, 근데 밥 먹으러 간, 가고 온 후에는 확인 못했지.
핸드폰 확인 못해.
언니가 깬 거 아니야? 잘못하다가 뻑
아니야.
너 어제 그냥 깬 거 아니야?
떨어뜨려서?
어제나 그냥 너도 모르게 깬 거야.
그니까.
아니, 근데, 근, 아니, 근데, 근데 확인을 했대잖아. 근데 없, 여기가 안 깨져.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없었다니까?
아.
아, 근데 내가 이제 파자마로 갈아입을 때 일로 왔거든요.
네.
근데 여기 나연이 핸드폰밖에 없었어요.
내 핸드폰?
근데, 근데 있잖아요.
내 핸드폰 반대쪽에 있었는데요?
이거 티, 이거 치약으로 붙일 수 있지 않아?
그게 언니 거밖에 없어요.
어, 그러면 지금 치약으로 붙일 수 있다는 방법을 제시한 제이가 범인인가요?
어!
저요?
난 너랑 같이 다녔어.
언니는 계속 같이 다녔어요.
여기도 내 들어갔단 말이야.
그 저, 잠시만요.
저 밥 먹으러 올 때도 사랑이랑 같이 어깨동무하고 오고 그랬어.
저도, 저, 저, 저는 사랑 여기 잡고 있었어요.
근데 나보다 네가 더 먼저 들어왔잖아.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찾아야 돼. 솔직히 말해주세요.
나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깨졌는데? 표정이 구... 아, 나 진짜 어떡하지?
괜찮아?
사랑아.
누가 이거? 누가 그거 누가
아니, 입에 있는 거 다 먹.
일단 이 집에 와서 어디를 많이 들렸나요?
아, 저요.
저 주방이랑 저기 거실이랑
진짜입니다.
저,
여기는 그냥 촬영할 때 거의 왔다 갔다 한 번씩만 했어요.
저, 저 안방이랑 화장실이요.
아니 근데 이게 얘들아 이거 안에까지 깨졌어.
네, 진짜로? 정말로? 대박이다.
아니 이게 지금 필름이 아니고
이 정도면 거의 망치로 깬 거 아니야?
사랑이가 여러분 지금 속상합니다. 지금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니에요.
아, 시윤이가 이번에 핸드폰 바꿨잖아. 그래서 나도 시윤이 폰으로 바꾸라.
어? 뭔 소리야?
이런 의미로.
너가 핸드폰이 에스이투잖아요. 지금 현재 엑스알보다 더 좋은 핸드폰이잖아요.
아니, 아니 카메라 기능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어, 내 카메라 기능이 아무튼 뭐가 더 좋잖아요. 만약에 얘가 깨, 너무 심각하게 깨뜨렸으면 핸드폰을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럼 자기와 같은 폰으로 바꾸자고 일부러 떨어뜨린 것이다. 그러면
아니, 근데요, 저 말할겠는데, 만약에 저희 다 그런 게 아니고, 그러면 어떡해요?
사랑이 언니가 그랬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아니, 우리, 우리 다, 모두 다 그런 게 아니야.
저희 어떡하죠? 솔직하게 말하세요. 진짜 나 아니다, 손.
진짜 솔직하게.
여러분, 일단은 제가 방법을 찾았어요. 각자 오늘 시윤이네 집 와서 이런 확률이 더 높잖아요? <laughs> 지금 사랑에 해탈했습니다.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 레몬 아이스크림만 먹고 있습니다.
사랑이 너무
일단은 지금 각자 다 아니라고 하니까 찾아갑시다.
저 일 번.
아니요, 다 같이 가요.
저 일 번.
셋이 다 같이요.
나 일, 나 일.
셋이 다 같이 갑시다.
제가 여기에 오늘 여기에 그 짐 정리 도와주러 막 들어가고 나왔다 들어갔다 했는데 사랑이는 사랑이는 여기 핸드폰을 놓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에는 사랑이가 핸드폰을 놓을 이유가 없으니까 전 아닙니다. 여기는 화장실인데 사랑이가 화장실에 그 저랑 오늘 화장실 같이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같이 안 들어갔으니까 핸드폰도 없겠죠.
네.
그리고
지금 약간 저렇게 말하는 거 보면 약간 의심되기도 한데.
아, 아,
자, 일단은 빨리 시윤이네 방에 들어가서 근거를 말해주시죠. 몰카입니다!
아 뭐야? 뭐야?
네? 바로 그 범인은 푸르미가 했지요.
푸르미!
아 뭐야? 아 뭐야?
속았대요. 속았대요. 우리 성공했어. 하이파이. 자,
제가 이쪽이 다 깨졌거든요, 지금.
어, 어떻게 된 거예요?
네, 푸르미가 어, 저번에 지하상가 가서 제가 같이 아는 동생이랑 가서 놀고 있었거든요.
해명하세요.
근데 푸르미가 제 폰으로 게임을 해준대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 해라 하고 줬거든요. 안 그러면 또 뗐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냥 줬어요. 그랬는데 게임을 하다가 대리석 있잖아요.
이서.
그쪽이 대리석이었거든요.
네.
그냥 앉아서 게임을 하다가 핸드폰을 아주 그냥 이렇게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요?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군요.
네. 그러면 내 폰으로 잠깐 그거 뭐 할지 메모로 써놓을게 한 다음에 들어서 어?
봤는데
이걸 누가 깬 거야?
그러면 애들 내가 얘들아 얘들아 이렇게 불러서 서로서로 의심하자. 막 이렇게 세 명 있잖아. 그럼 너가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거 언제 깨졌는데? 하면 너가 모르겠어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해. 그럼 오늘 누가 어디에 있었고 너 핸드폰은 항상 저기에 있었다고 얘기를 해.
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런 식으로 한번 흐름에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아, 저, 근데 저기 저 몰카는 거 알고 있었어요.
한번 들고. 아, 이재희 씨 이제 와서 안 속은 척. 아, 아 우리 너무 행복해서 목이 다 쉬어나가네요.
왜? 근데 저희 이제 몰카 끝났으니까.
놀아요.
우리 이제 몰카 그런 거 없이 한번 놀아볼까요?
네. 네.
그러면 루미큐브도 하고 너네가 하고 싶은 것도 하자.
나 회사 회사 놀이 하고 싶어요.
그래, 그럼 바로 놀러 갑시다. 뿅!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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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피아 시작!
마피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회자입니다.
I am ground 시작.
직업도 개아리.
나는 마피아.
나는 경찰.
나는 시민.
나는 천사. <laughs> 왜 자기소개서?
자,
밤이 되었습니다.
나 딸꾹질 나.
약간, 약간 느낌이 오네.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아니야.
그럼 내가 마지막으로 할게. 너네 가위바위보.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그러면은 사랑이부터 오른쪽으로 간다 했지? 이렇게 가. 사랑이
나 먼저 뽑을게.
자, 여러분 저희가 무엇을 하면서 놀았는지 한 명씩 말하기.
루미큐브. 뭘까?
마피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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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난 알았어. 그건 너만의 색이었단 걸. 너와 나 같은 색은 아니지만 무지개 만들어봐. 이제 난 알겠어. 서로 닮아가.